중학교 삼 학년과 고등학교 일 학년을 위한 컴퓨팅 사고력 파이썬입니다. 레벨 오의 여덟 번째 과제입니다.
오의 일곱 번째 과제입니다.
자료 출처의 교재입니다. 교보문고 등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컴퓨팅 사고력 레벨 오는 총 열네 개의 과제로 구성됩니다. 레벨 오의 여덟 번째 과제입니다. A 상품 가게에는 상품 코드와 가격이 같은 순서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상품 코드와 가격을 가격 파일에 등록하는 코드를 작성하시오. 문제를 파악합니다. 첫째, 상품 코드와 가격이 같은 순서입니다. 둘째, 상품 코드와 가격을 가격 파일에 등록합니다. 그리고 인풋과 아웃풋을 파악합니다. 인풋은 상품 코드와 가격입니다. 아웃풋은 가격 파일입니다. 문제 분해를 합니다. 첫째, 상품 코드와 가격이 같은 순서이고 제공됩니다. 둘째, 상품 코드는 다섯 개입니다. 셋째, 가격도 다섯 개입니다. 넷째, 파일의 한 개 라인은 상품 코드와 구분을 위한 특수 문자와 가격으로 구성됩니다. 다섯째, 가격 파일은 다섯 개 라인으로 구성됩니다. 해결책을 구상합니다. 첫째, 반복 구조입니다. 반복 조건은 상품 코드 길이만큼입니다. 반복 내용은 파일에 등록할 문자열을 생성하는데 상품 코드와 구분을 위한 특수 문자와 가격으로 문자열을 구성합니다. 둘째, 서브루틴 set price입니다. 매개 변수는 문자열 라인이고 반환값이 없는 서브루틴입니다. 주처리는 파일 price 텍스트 파일을 쓰기 모드로 오픈합니다. 그리고 파일에 문자열 라인을 저장하고 파일을 close합니다. 이제는 알고리즘을 작성합니다. 가격 파일을 생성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첫째, 상품 코드와 가격을 초기화합니다. 둘째, 반복 구조이므로 반복 변수 i에 영을 설정합니다. 반복 조건은 i가 상품 코드의 길이보다 작을 동안입니다. 반복 내용은 문자열 라인을 생성하고 이 문자열을 매개 변수로 하는 서브루틴 setPrice를 호출합니다. 서브루틴 setPrice의 알고리즘입니다. 알고리즘을 구조도로 표현했습니다. 가격 파일 생성의 모듈은 총 두 개의 모듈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듈 일에서는 초기화를 합니다. 모듈 이는 반복 구조입니다. 반복 조건은 i가 배열 상품 코드의 길이보다 작을 동안이고 하위 모듈들을 반복합니다. 모듈 이 점 일에서는 문자열 라인을 만듭니다. 모듈 이 점 이에서는 서브루틴 setPrice를 호출합니다. 모듈 이 점 삼에서는 i에 일을 더합니다. 그리고 서브루틴 setPrice의 구조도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알고리즘을 파이썬 코드로 작성했습니다. 서브루틴 setPrice입니다. 오픈 모드 A로 파일을 오픈하였습니다. 반복 횟수를 알 수 있으므로 for 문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문자열을 만들 때 prices는 실수이므로 함수 string을 사용하여 문자열로 변환하였습니다.
요점 정리입니다. 상품 코드와 가격을 한 개의 라인으로 저장하였습니다. 상품 코드와 가격을 구분하기 위하여 특수 문자를 삽입하였습니다. 오픈 모드 A로 파일을 오픈하여 데이터를 파일에 추가시켰습니다. 복습 과제입니다. 과제와 비슷한 유형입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품 코드로 가격을 조회하는 과제입니다. 복습 과제 풀이는 블로그 낭만독타 코딩랩에 가시면 중삼 고일 복습과제 풀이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학교 삼 학년과 고등학교 일 학년을 위한 컴퓨팅 사고력 레벨 오 위 여덟 번째 과제였습니다.